수려한 수의사 올라오세요. 어디가 좋을까? 반려동물 수의사? 아니야. 야성적인 게 야생 수의사도 좋겠어.
제발.
잠깐! 동물보단 워라밸이군. 그냥 회사원!
안녕하세요. 수의사 루루언니입니다. 여러분은 수의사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동물병원에서 하얀 가운을 입고 다정한 눈빛으로 동물을 진료하는 그런 모습이 떠오르실까요? 사실 수의사는 동물병원 외에도 곳곳에 많이 분포해 있답니다. 저랑 같이 여러분이 잘 모르셨던 수의사의 다양한 진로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저는 수의대를 진학하면 미래에 대한 고민이 싹 다 해결되는 줄 알았어요. 남들처럼 취업 준비 안 해도 되고 학과 공부만 열심히 하면 뭐 동물병원 들어가는 거야 어렵지 않으니까. 근데 이게 웬걸? 지금 졸업한 지 한참 됐는데도 매일같이 이게 내 길이 맞나 <laughs> 고민도 되고. 제 주변 동물병원 수의사 한 30%가량이 다른 직업군으로 이직을 했어요. 왜냐고요? 혹시 이것 때문에? 수의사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크게 임상과 비임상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직업을 선택하세요.
임상은 동물들을 직접 진료하는 일들을 하고 비임상은 임상을 제외한 일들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 임상수의사. 임상수의사부터 이야기를 해보자면 가장 많이 선택하는 반려동물 임상이 있고, 그 다음으로는 소, 돼지, 닭을 진료할 수 있는 산업동물 임상이 있고, 또 말 임상도 있고요. 그 외로는 야생동물, 해양동물, 동물원 동물 등을 진료할 수가 있어요. 반려동물 쪽은 개, 고양이를 주로 진료를 하고, 반려동물 중에 햄스터, 토끼, 파충류, 조류 같은 특수동물들은 그 동물들을 보는 병원이 따로 있어서 관심 있는 수의사들은 그쪽 병원에서 따로 수련을 하기도 한답니다. 산업동물 쪽으로는 소수의사가 가장 많고 그 외로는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산업동물 쪽은 치료도 물론 중요하기는 하지만 경제동물이다 보니 전염성 질환에 취약하지 않게 예방하는 법, 그리고 번식, 또 잘 자라게 하는 법에 집중하는 편이고, 그렇기에 사양관리에 대한 컨설팅도 같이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돼지나 닭 같은 경우는 이런 컨설팅에 치중하는 비중이 좀 더 높은 편이고요. 야생동물 분야는 보통 야생동물의 구조, 치료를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국립환경과학원이나 국립공원에 있는 멸종위기 종복원센터에서 근무할 수도 있고요. 또 경우에 따라 야생동물의 포획, 마취, 번식 등을 담당하기도 한답니다. 실제로 직접 쏴보지는 않았지만 마취총 쏘는 법도 배우기도 했어요.
두 번째, 비임상 수의사. 비임상 수의사는 정말 다양하지만 대표적으로 공무원과 회사원으로 나눠볼 수 있어요. 공무원은 구제역과 AI로 대표되는 가축 질병을 방역하는 업무, 그리고 우리 식탁에 올라가는 소고기나 돼지고기 같은 축산물에 대한 위생관리, 유기동물과 같은 동물 보호 업무, 해외 전염병으로부터 보호하는 검역 업무, 그리고 질병 연구 업무 등을 주로 맡고 있어요. 회사원의 경우 수의사 면허가 도움되는 분야는 학술 마케팅, 컨설팅, 연구개발 부서에서 일할 수 있는 제약회사나 사료회사 등이 있고요. 또 품질 유지 및 관리를 해주는 유업체도 있고, 또 신약 개발할 때 임상 및 비임상 시험을 전반적으로 관리해주는 CRO 업체에서도 수의사들이 근무하고 있어요. 이 외에도 국제기구에서 일하는 수의사, 기초의학 및 생명과학을 연구하는 수의사, 또 투자사에서 일하는 수의사 등 다양한 길을 가고 있는 비임상 수의사들이 많은데 말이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생각보다 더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죠? 이렇게 다양한 길로 갈 수 있어서인지 이직 결정도 비교적 쉬운 것 같아요. 그렇다고 비임상하고 임상 상호 간의 이직이 쉽냐 하면 비임상에서 임상으로 가는 건 워라밸을 포기할 그런 마음가짐만 있으면 되는데, 임상에서 비임상으로 가는 경우에는 수의사 면허가 꼭 필요한 자리가 아니라면 사실 수의사 면허는 일반 석사 졸업한 수준으로만 평가되기 때문에 인적성 시험, 영어 시험, 또 인터뷰에 대한 준비는 해야 돼요. 하지만 많이 어려운 것도 아닌 게 한 6년간 공부하던 습관이랑 국가고시 준비하던 만큼만 준비하면 주변 보니까 잘 되던데? 어떠신가요, 여러분? 동물병원에서만 만나본 수의사 말고도 이렇게 다양한 수의사의 세계가 있는지는 모르셨죠? 자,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If you go to Cali dream, I never got to know. I'm growing on, I pack my bags and I don't like to be alone. But if you go